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중앙아시아의 스위스라 불리는 키르기스스탄 여행 준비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우선 키르기스스탄의 화폐 단위는 솜입니다. 대한민국 화폐와의 환율을 비교하면 1솜은 대략 15원에 해당합니다. 즉 10솜은 150원이고요. 100솜은 1,500원, 1000솜은 15,000원에 해당합니다. 솜 단위에 15를 곱하면 원화로 쉽게 계산 가능하겠죠? 키르기스스탄을 여행하려면 달러를 준비해야만 합니다. 대한민국에서 달러를 환전한 후에 키르기스스탄으로 입국하면 다시 솜 화폐로 재환전하는 시스템입니다. 물가는 우리나라보다 훨씬 싼 편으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예를 들어서 서울 대구 정도 거리 택시비로 비교해볼까요? 우리나라의 카카오티와 비슷한 시스템인 얀덱스고 앱을 이용할 경우에 공식 요금을 검색해보니 약 7,000솜 정도로 나옵니다. 대략 10만원 정도 금액이죠? 단순 비교가 어렵긴 하지만 아무튼 원화 환율 대비 확실히 싼 느낌이 들긴 합니다. 추가 자료는 다시 정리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이 콘텐츠는 과학교사 출신 디지털 크리에이터 류가이버가 인생 2막을 설계하는 과정에서 경험하고 있는 모든 일상을 사진 및 영상으로 기록한 것입니다. 여행이나 텃밭 요리를 중심으로 은퇴 후 인생 2막을 구상 중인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될 수 있는 자료를 만들기 위해 노력 중입니다. 단양 팔경 관련 콘텐츠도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할 예정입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다양한 콘텐츠 제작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고맙습니다.